누가복음 12장 이제 여러 가르침이 있는데 물 주준자에도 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세상 사는 게 비밀이 없어요. 또 영어 속담에 또또 또 벽에도 기가 있다. 그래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무슨 말입니까? 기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다다 <놀람이> 아, 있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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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세상에 뭐가 없다고? 비밀이 없다고. 예, 비밀이 비밀이 없다. 이제 그그그 그, 그그 말씀입니다. 복음서가 기록된 순서가 마가 복음이 먼저고 그 다음에 마태 복음 누가 복음 이런 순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누가는 예수님 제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마지막에 서기도 했서이 재료가 굉장히 많아요. <laughs> 오늘도 이 굉장히 마 누가 복음 복음서 중에 가장 깁니다자 오늘 읽어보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수만명이 모여서 서로 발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내식을 주의하라 아 사람들이 얼마나 왔다고? <laughs> 수만명이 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어. 네. 예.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은 것이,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네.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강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자, 이런 속담이 한국 속담은 뭐, 뭐가 있죠? 낱 말은 새가 되고 반 말은 주가 된다. <laughs> 예, 전라도 전라도 비슷한 전라도 그런 자. 사실... 전라도도 그렇게 말합니다. 예. 자, 음. 그러고요. 내가 내 친구 음, 음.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구해는 능히 음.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예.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음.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능 권세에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지금 왜왜 왜 지금 두려워 왜 두려워하는 거 하고 이게 지금 남만은 새가 듣고 밤만은 시가 듣는 거 뭐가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감추잖아요. <laughs> 그렇죠. 감추니까 음. 예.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6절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창새 네. 다섯 마리가 두 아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잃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그래서 너희가 그렇게 감정 그에서 비밀에 비밀리에 뭘 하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음. 세신 바 되었나니 음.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음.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여기 이제 사자들이라 했는데요. 음. 여기 이제 원에 보면 안겔로, 안겔론 이렇게 천사들 이렇게 이제 목적으로 나오거든요. 사자들, 천사들 여기 또 나오죠. 부정의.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여기, 당하리라. 여기도 이제 음. 천사들 예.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 받으려니와 음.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심을 받지 못하리라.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요 말과 아까 누구 누구였지 지금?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지가 듣는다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너희들이 말할 때 조심해라 했는데 여기서는 좀좀 이상해요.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 을 받는다. 그럼. 말로 우리가 아무, 아무, 아무렇게는 말해도 됩니까? 이제 이 말은 아닌 것 같고요. 소위 말해서 뭐, 이게 이제, 이 해석에 논란이 많은데, 성령을 모독하는 거는 결정적인 이제 말, 우리가 혹시 이제 겁이 나서 어떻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내가 완벽하게 그거를 부인하거나 이제 그렇게 하지 않는다. 어찌보면 뭐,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제, 말로 거의 간단한 말 아마 아, 하얀 거짓말 이런 좀 낮은 수준의 뭐 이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제 자뭐래서어 지금 법정 이야기거든요 사람이 너희를 네. 해당이나 이정자나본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네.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면 무엇으로 음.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네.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음. 그때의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자 여기서도 이제 말이 말 있잖아요 네. 여기서 말은 무슨 말이냐 면 법정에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법정에서 하는 말은 공식적인 말이 되는데 아마 이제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일종의 이제 공식적인 뭐 그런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까 하나님 여기있잖기지 않아요 천사들 앞에서 하나님이 천사들 앞에서 우리가 부인한다 그랬는데 아마 이제 그런 쪽에서 오늘 이제 물주전자에도 이제 귀가 있다 이제 아마 이제 이런 요런, 요런게 아닌가 싶어요 자자 자 그러면서 자.

<웃음> <웃음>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비즈니스 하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 지금 자기 고민을 딱 이야기했는데 선생이 보니까 자기가 뭔가 지금 그 유산을 좀 누가 뭐 아마 형이 뭐 공평하게 안나눴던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 일을 내한테 해주십시오. 이제 그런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사람 불이 그안 나누는 사람도 불이 한것같이만이 사람 또한 마찬가지인데 하면서 지금 이비율 이야기하고 있어요. 16절. 한 부자가 그 밭에 네. 소출이 풍성함에 심중에 음. 생각하여 이르되 어. 내가 복식 쌓아둘 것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음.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흘고더 크게 짓고 내 모든 복식과 물건을 음. 거기 쌓아두리라 음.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원아 여러 해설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응, 응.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응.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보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마 이제이 사람도 뭐랬어요. 자기가 이제 내 영혼아, 어리내 응. 아, 내, 내, 뭐야? 여 어? 어, 내 영혼에게 이르되 이랬는데 이게 이제 성령을 거절하는 그런 말 아닌가 싶어요. 네, 그래서 계속 말과 이뭐 말과 계속 관계되는데요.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러니 음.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음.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하고 몸이 음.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음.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음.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음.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수 있느냐 그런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음. 염려하느냐 음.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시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음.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느니라. 자, 요 말에 요 지금 다른 번역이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온갖 영화를 누린 솔로몬도 이꽃 하나만큼 차려 입지 못하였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자 자요. 예. 어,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 아 궁에 던져지는 둘풀도 하나님이 <laughs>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무며 <laughs> 네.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음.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게 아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이 구하는 구하는 사람이 누구였죠? 아까 부자. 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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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예. 이 모든 어, 것. 그렇죠. 예. 예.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음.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음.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음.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자, 이, 이런 사람은 항상 이 무리가 적다는 거예요. 지금 음. 네. 아까 이 적은 무리에게 아까, 아까 지금 내가, 내가 네. 안 했는데. 아까 뭐라 했어요? 지금 우리 아까 친구라고 이야기를 했는 네. 나오죠. 사절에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저은물이에게 친구라고 음. 하, 했던 거예요. 어느 왕이 <laughs> 자기 신하나 백성들에게 <laughs> 야, 친구야. 내내하고 친구다. 뭐뭐든지 친구로 뭐든지, 뭐든지 나누잖아요 어. 자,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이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산상 설교죠. 네. 그래서 아까 그래서 뭐이 지금 29절까지 했습니까? 예, 네, 30절. 31절 했죠. 32절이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33절 나오는거죠 너희 소유를 팔아 굳제하여 예. 날가 지지 아니하는 백성을 만들 배낭을 만들라. 고단을 든 바, 탐이 없는 보물이니 어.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졸도 어. 먹는 일이 없느니라. 음. 너희 보물 있는 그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이제 여기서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리, 그의 나라를 구하라. 이게 이제 사상설계는 거의 제일 결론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누가는 이렇게 순서를 조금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음. 서 있으라. 음. 너희는 음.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문 음. 열어주려고 음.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음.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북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자 혼인 집위혼 혼인 집에 이제 들러리들이 이제 이제 있는데 그 이제 혼인 잔치에 우리가 참여를 음. 네, 어린 양이야 혼인 잔치에 참여를 받았는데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계속요. 혼인잔치... 이게... 혼인집에, 혼인 잔치 네. 이게 혼인 집에 혼인 잔치 집이죠. 어, 돌아와 뭐 이제. 아, 그, 신랑이, 신랑이 와야 이제 혼인잔치가 되잖아요. 아직 신랑이 안 왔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제 네. 종 취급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어. 근데, 우리, 혼인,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음. 우리가 나중에 예수님과 함께 음. 신부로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 신부로, 또 이제 여기 표현이 이제, 신부로 표현도 되고, 또 어떻게 여기는 종으로 이제 표현이 됐네요. 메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자, 그게 여기서 이제 어, 종들이 그게 여기에서 이게 이제 하나 여기는요. 예수님이 우리한테 그랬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주님의 띠를 띠고 주인의 띠를 띠고 주인의 띠를 띠고 네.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수종을 드는 거예요? 수종을 받는 거예요? 수종, 우리는 수종을 받는 거 아니에요? 아, 자리에 띠, 띠를 띠고. 네. 자, 세번역이 이제 정확하죠. 이렇게 주인이 예, 허리를 동이고, 아, 그들을 식탁에 앉히고, 곁에 와서 시중을들 것이다. 이렇게 주인이 시중을 든다는 이야기. 우리가 지금 이제 종으로 가지만, 뭐 누가 시, 시중을 든다고? 주인이 시중을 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38절 보겠습니다. 예, 38절 예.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렀어도 예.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밤에도 뭐예요 빛같이 예, 빛으로 예. 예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 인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네, 하 아, 이거 날 준비해야 되는데. 베드로가 여자, 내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지금 베드로 왜 갑자기 또이 뚝단지가 이 말을 했을까요? 지금 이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 지금 예수님이 예수님의 비유가 뭐종그 제자들에게 하는 비유가 다르고 일반 사람들에게 하는 비유가 아니 차별을 두었습니까? 이유은한 가지인데 어. 못 깨닫는 거죠. 일반 사람들은 예. 귀가 있는 사람만 깨닫는데 예. 이 베드로가 못 깨달았을까요? 어, 그뭐 부분적으로 깨달았겠죠. 그래도 이렇게 그래도 베드로는요. 그 다른 제자들은 모르고 가만히 있었는데 베드로는 모르면 물어보잖아요. 물으라든 보지요. 그리고 물어보니까 이제 교성이라도 봤는데. <웃음> <웃음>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지금 제, 제자들이 묻거나 뭐 이러는 거다 똑똑해서 묻는 게 아니라 무식하다는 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런 누구 이야기냐면 우리 이야기예요 그쵸? 자 계속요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집 종들을 맡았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 줄 자가 누구냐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지금 이 제자들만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이는 이렇게. 이런 정직이 되이다라고 하면서 주인이 이때 주인이 이럴 때에 아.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어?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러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음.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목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음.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주인이 이러. 어미 때리고 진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음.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음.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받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할 것이니라. 자, 그래 서 지금 많이 받은 자가 누구야, 지금 어떻게 생각해요? 여기는 제자들이 할수 있죠. 네. <laughs> 그러니까 너희들그더 그 책임이 크다 뭐 이런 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성경을 깨달은 사람들은요. 에, 아, 깨달으니까 내가 높이치 이런게 아니라 우리한테 뭐가 더 많다고? 책임이 많다. 책임이 예. 더 책임이 많아. 책임이 더 많아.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음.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음. 내가 자, 세상에 이, 세, 이 세례가 뭐해 지금 자기의 음. 에, 죽음을, 시, 죽음, 죽음, 십자가를 세례라고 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예, 세례가 죽, 죽는 거잖아요. 물에 다, 물에 잠기는 건데 음. 이제 죽음에 잠기는 걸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내가 세상에 화평을 줄이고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자, 여기 시의 화평이 뭐예요? 히브리말로. 샬롬. 시안롬. 예. 샬롬을 시알롬. 예, 주로 온 것이 아니라 이 전쟁에 전쟁하려 했다. 자, 무슨 전쟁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후부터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자, 세명대두 명, 두 명이 셋이 그렇게 하는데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자, 이게 무슨 분쟁이 무슨 전쟁일 것 같아요? 말씀의 분쟁, 전쟁 이게. 그렇겠죠. 이 불이라는 게 그렇죠. 그냥 일반 예. 불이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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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의 예. 불이겠죠. 예, 예. 아, 그 이제요. 말씀으로 이렇게 예. 정말 아. 진흙 하득에 불을 붙이면은. 그렇지. 막 딱딱딱 소리는 소금을 넣었기 때문에 딱딱딱 소리 내면서 스나이시끄럽잖아요. 어. 음, 음. 그것처럼 이렇게 말씀대 음. 말씀으로 음, 같이 한번 음, 음, 뭐냐 음. 이게 그, 음. 하부르타가 음. 필요하다. 뭐 이런 말도 들리네요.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음. 서쪽에서 있는 것을 보면 음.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가연 그러하고, 남풍이 음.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이 더우리라 하나니, 가연 음. 그러하리, 아니라예식하는 음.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분간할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자, 여기, 여기서도 우리하고 비슷해요. 네. 이 남쪽에서, 이제, 남쪽은 어디에요, 지금? 사막이거든요. 음. 사막에서, 자, 하기, 그러니까 적도 쪽이죠. 이제 남쪽에서 바람 불어오면은 더울 것이다. 네, 우리도 그러잖아요. 남풍이 네. 불면, 여름에 남쪽에서, 우리 북방구니까 남쪽에서 바람 불면은 덥고, 북쪽에서 바람 불면은 춥고, 춥고 이제 그래서 이 바람, 이두 바람이 만나면 비가 오고, 뭐 이런 거예요. 예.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예. 내가 너를 구벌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 갈 때에 길에서 하여하기를 음. 힘쓰라 음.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고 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음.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여기 재판장 갑자기 왜재판장 이야기를 하죠 어느 재판장이야기 할까요 지금 아, 하나님의 음. 재판장 아닐까요 아, 그렇죠 그 이야기죠 결국은 네. 마지막에 그렇죠 이게 이제 59절을 보면 나옵니다 내게 이르러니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 음. 서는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느니라. 예. 네, 자, 그래서 아까도 이제 이제 아까 처음부터 똑같은 이야기예요. 음, 네. 이제 성령을 성령을 이제 음. 에, 우리에게 친구라고 이야기를 하고 음. 친구는 모든 걸다 나누잖아요. 네. 에, 친구를 뭐 친구는 이제 모든 걸다 나누는데 이제 우리한테 뭘 줬다고요? 성령을 주어서 이제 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 성령은 네. 영 영적인 거고 이제 뭐리미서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너 염려하지 말라 아까 솔로몬보다 더 음, 어, 이제 우리를 더 사랑한다 왜 그러냐 솔로몬은 왕이지만 네. 우리는 누구의 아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 이제 독생자의 그 아들이니까 아, 믿음으로 어, 이제 아들이 됐으니까 이제 오늘 이제 그렇게 마지막까지 마지막 절까지 이렇게. 예, 이야기를 하는 걸볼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진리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온 이제 우주에 가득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 말씀 받은 자로서 말씀을 뭐 아까 말리에 책상 밑에 두는 것이 아니라 책상 위에 두어서 이제 밝게 해야 되고 혹시 이제 우리가 두려워서 어그 짓을 한다든지 이제 그런 일이 없도록. 어. 자난 어, 말은 제가 듣고 반 말은 제가 듣습니다. 에, 우리가 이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추전자에도 귀가 있으니 네. 말 조심해야 되겠네요. 그 그러니까 좋은 좋은 말을 해야 해야 그, 그그 말이죠. 네, 네, 좋은 말을 해라는 건데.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거두는 것이 다 뭐예요? 음. 예, 법정에 가는 것도 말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네. 자 그래서 아름다운 말. 평화의 말로서 은혜를 나누는 자들, 그런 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